제가 요즘 길을 가다 보면요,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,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을 이렇게 가끔씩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참 근데 그분들이 만나면 다들 이렇게 눈물이 글썽글썽 하세요. 참 요즘 너무 힘들다는 이야기, 참 이렇게 많이 힘들지라고 이렇게 저한테도 물어보시고 하시는데요. 참 저도 그분들을 보면 너무 안타깝고 참 가슴이 아픕니다. 참 다들 마음은 똑같으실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 어려운 긴 터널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이제 사람들은요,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매일 꾸준히 그래도 뭔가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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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거하고 그냥 아유 뭐 포기하고 있는 거하고는 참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저희 어벤져스가 여러 가지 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매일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는 이유도 그런 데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 뭐 사실은 저희 조회수도 많이 떨어지고요. 또 요즘은 다시 올라갔지만 구독자분들 또 취소하는 분도 많으시고 해서 저희도 참 마음이 아프고 심적으로 많이 힘듭니다만은, 그러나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좋은 날을 준비할 때 결국 그 날은 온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냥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그 새로운 오는 날을 만들 수도 없고, 그리고 또 준비되지 않는 자에게는 그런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다고 봅니다. 이 어려울 때 정말 서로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, 저 대구에 계시는 홍모 씨라는 분은 매일 저렇게 소금을 뿌리고 앉아 있습니다. 참 그런 모습 보면서 너무 가슴 아프고 참 쓰라립니다. 그런데 또 윤 대통령 오늘 국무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선거 6일째 되는 날에 국민들에게 겸허하게 이번 총선 결과 받아들인다, 더 낮은 자세로 하겠다는 이야기를 오늘 하셨습니다. 어쨌건 이런 걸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새롭게 우리가 힘을 얻어가야 될 텐데, 야권의 공세도 참 굉장히 가열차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건 이 정부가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일 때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데요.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번 선거에서 45%나 되는 국민들이 우리를 지지를 했습니다. 그런 힘을 가지고 조금만 더 열심히 한다 그러면 저는 상황 자체를 바로 바꿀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 시간도 우리가 조금씩 준비하면서 이 어려운 터널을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여러분도 힘내시고 저희도 많이 괴롭고 힘들지만 꿋꿋하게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. 한동훈 위원장의 어떤 최근 행보와 관련해서 제가 좀 이렇게 취재를 해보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꽤 그동안 많이 힘이 들었던 모양입니다. 또 육체적으로 꽤 많이 힘들어서 요즘은 조금 치료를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뭐라고 할까요? 몸이 좀 많이 이렇게 상해서 당분간은 아마 좀 쉬면서 여러 가지 좀 생각들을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 같고요. 뭐 지금 뭐 전당대회 앞두고 뭐 다시 나오는 거 아니냐 뭐 있는데, 아유 그거는 뭐 전혀 생각하지도 있지 않고 우선은 본인의 일단 그동안 100일 동안 소진했던 육체를 좀 이렇게 다시 정상적으로 만드는데 좀 집중을 하겠다. 그리고 참 많은 분들의 어떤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이 마음 아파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한동훈 위원장도 조만간 뭐 힘을 다시 얻지 않겠나 싶어요.
예, 그리고 한동훈이라는 인물은요, 우리 이제 그 사람이 걸어온 경력이 어찌 됐던 간에 이번 총선에서 사령탑 역할을 하고요. 마지막 남은 힘까지 아낌없이 다 불살른 그런 인물입니다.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완벽할 수는 없지요. 그리고 또 이제 패장이 되다 보면 뭔가 선거 지휘를 잘못한 것 아니냐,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, 제가 이 얘기는 한마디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, 한동훈 그 원톱 시스템이 이게 뭐 폐인이 됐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
네. 네.
이 한동훈 위원장이요, 제가 이게 듣기로는 여러 사람에게 역할을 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그랬습니다.
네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판이 돌아가는 게 심상치 않고 괜히 그 판에 껴가지고 뭐 패전 투수 역할을 하느니 나는 안 하겠다. 다들 이렇게 손사래를 치면서 안 한 겁니다.
네.
안 한 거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동훈 원톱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었고, 또 뭐 안철수 의원, 나경원 당선인, 뭐 원희룡 뭐 전 장관 이런 분들이 선대위원장을 다 맡았잖아요.
네네.
근데 이분들이 자기 지역구 선거 때문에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적인, 근데 그분들 탓해서는 안 되는 거죠.
맞아요. 그렇죠.
그분들은 일단은 그 자기 지역구에서 생존해갖고 돌아오는 것이 가장 큰 급선무다 보니까, 예, 급선무다 보니까 그렇고, 그래서 자꾸만 뭐 한동훈 원톱 시스템 때문에 뭐가 더 잘 될 것도 안 됐다, 이런 식의 비판은 그야말로 억까다, 억지로 까는 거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.
큰일 날 뻔했어요, 이번에. 저는 특히 신평 변호사란 이분요. 도대체 이분이 그동안 무슨 보수의 뭐 역할을 하셨다고 자꾸 이렇게 마치 뭐 본인이 대통령의 측근인 것처럼 논평하시는데 제발 좀 입을 다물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선거 때가 보면 항상 이분이 보면 고춧가루 뿌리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때도 뭐 정확치도 않은 이야기고 본인이 뭐 윤 대통령 가까운 분도 아니고 마치 이게 윤 대통령의 측근인 것처럼 참칭해서 자꾸 이렇게 언론에 무슨 뭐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.
저는 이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일체 도움이 안 되시니까 그냥 입 다물고 계셔라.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도대체 누구 편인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좌파 매체들이 맨날 불러서 뭐 이렇게 부추겨서 이야기를 하고 자꾸 이렇게 내부를 갈라놓고 있는데 제발 좀 이분 좀 입을 다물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더 이상 이 언론도 이분을 자꾸 무슨 뭐 대통령의 뭐 멘토니 뭐니 하는 이런 이야기를 안 붙였으면 하는, 제가 알기로 그런 사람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신평 변호사란 분은 정치를 잘 모르는 분이에요.
네.
제가 봤을 때. 예.
네. 더 이상 그런 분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간단한 소식 몇 개 전해드리고요. 오늘 대통령의 그 국무회의 발언 등등에 대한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재명 대표가 여전히 오늘 출두를 했습니다. 참 이게 매번 하는데 지금 보니까요. 민주당은 이화영 진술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화영 재판을 지금 탄핵하기 위해서 아주 간간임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화영이 무슨 뭐 김성태하고 술판을 벌였다. 지금 뭐 수원지검에 터무니없는 이야기다라고 하고 있는데 연일 이 문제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마치 그냥 뇌피셜처럼 100% 사실인 걸로 보인다. 아니 그냥 본인이 그냥 확고하게 그냥 믿어버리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요, 이거를 검찰에서 뭐 황당무계한 뭐다. 그리고 언론에서도 이게 너무 황당한 주장이다 보니까 아예 취급 자체를 안 하는데, 이화영이 혼자 떠들었으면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런데 지금 제1야당 대표 175석 의석을 획득한 그 당의 대표가 이게 100% 사실로 보인다. 그러면서 이게 국기문란이다. 이렇게까지 규정한 거 아닙니까?
네네.
이화영이 내뱉은 얘기를 제1야당 대표가 꽉 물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좀 신속한 진상규명을 통해서요, 그게 아니라는 걸 밝히고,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말이죠, 이걸 뭐 100% 사실이고 국기문란이다 한 거에 대해서도요, 사과를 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
네. 자, 그리고요, 이번에 이제 포천 가평에서 당선된 김용태 의원. 예전에 뭐 천아용인 멤버로 있었죠. 이번에 이제 당선이 됐는데 오늘 이준석을 향해서 이렇게 따끔한 충고를 했습니다. 공격을 위한 공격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했고요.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물론 개혁신당이든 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건설적 비판을 한다면 그건 당연히 수용해야 될 부분이지만 공격을 위한, 정쟁을 위한 건 서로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? 각자 도생의 세계로 가고 있는 전 세계에서 국론을 모으고 있는 와중에 대한민국에서 양분되고 진영 간 대결을 간다면 국민들께서 원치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한다.
참 그동안 보면 이준석 따라가지 않고 본인이 일단 당에 남아서 이번에 경선도 통과하고 국회의원도 당선됐는데 지금 뭐 아마 국민의힘에서는 최연소죠.
네, 최연소죠.
네.
예.
근데 이제 하여튼 그동안 보면 이준석에 대해서 상당히 쓴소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어쨌건 이런 우리 그 국민의힘 내에 있는 청년들은 좀 우리가 그동안 좀 여러분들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좀 힘을 주고 좀 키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그럼요.
그죠?
예.
그래야지만이 또 앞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이런 친구들의 어떤 이야기를 이번에 좀 적극적으로 저희들 좀 응원해주고 해야 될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참 오늘 제가 황당한 소식 하나 이게 접했어요. 조국 혁신당이요. 앞으로 이렇게 한답니다. 회기 중에 골프 금지하고 부동산 구입 시 당과 사전협의하고 국내선 항공은 비즈니스 탑승 금지를 하겠다. 이렇게 이제 공약을 내걸었어요. 참 자기들은요. 다 저 부동산 투기뿐만 아니라 전관예우 받아서 돈 벌고 다 벌어놔놓고 이제 당선되고 나니까 국민들한테 쇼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. 부동산 구입 시 당과 사전협의한다? 뭐 이 당이 무슨 공산당입니까 지금?
야, 와, 그러네요.
예?
아, 이거는 좀 너무 나가네요.
참.
예, 우리나라는 사유재산이 인정이 되는 그런 시장경제 국가인데, 뭐 그것까지 다 당에서 관리를 하겠다?
네.
그럼 빵에서 영치금 땡기는 건 어떻게 합니까?
글쎄, 그것도 금지해야 되는데 앞으로 구속될 시에는 이 영치금 받지 않는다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조국이 자기 돈 될 것 같은 거는 딱 빼버렸어요.
음, 음, 음,
뭐 지가 골프 안 치니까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이미 충분히 많이 있고 지금 이미 뭐 재개발하고 또 웅동학원도 여전히 팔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가지고 있으니까 자기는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. 참 볼수록 볼수록 기가 막힌다는 생각이 듭니다. 참 이번에요, 야당이 검찰 정권, 검사 정권 뭐 타도 뭐 운운했는데 알고 봤더니요. 이번에 이 야권에 이 보니까 법조인들이 41명이랍니다.
음,
41명인데 여당에는 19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그래요.
음.
전체 60명인데 그중에서 법조인은 야당에만 41명이나 배치가 돼 있다. 진짜 이 검찰 정권 아니에요?
어, 검사당이네.
검찰 야당이요. 검찰 야당.
검사당.
검사 야당.
음,
참 자기들 그렇게 뭐 검사 정권 운운해놓고 정작 알고 봤더니 전부 다 이렇게 야당에 이렇게 쭉 배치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참 기가 막힙니다. 이런 내로남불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세 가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 대통령께서 지금 국무회의에 모두 발언을 통해서 국민에게 사과를 했고 좀 전에 또 이 회의 내용이 백브리핑이 됐는데 회초리를 맞겠다라는 이야기 등등 해서 오늘 이야기 좀 분석을 해드리고요. 참 홍준표 이분은요. 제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.
음.
이분 저 변호사 아닌가요? 자, 그런데 송영길을 선거 끝났으니까 풀어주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변호사죠.
누가 풀어주나요? 송영길을? 아니 뭐 대통령이 풀어줄 수 있어요? 아, 송영길을 도대체 그럼 여당이 풀어줄 수 있나요?
아니 검찰 법원에서 저 송영길 구속한 건데 그거를 왜 이 시장이라는 사람이 풀어주자 말자라는 이야기를 결정을 하죠?
그러니까 이
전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삼권 분립을 모르나 봐요.
예.
예.
뭐 죽을 죄가 아니니까 선거 끝났으니까 풀어주자. 그러면 이게 송영길을 그동안 의도적으로 가뒀다는 겁니까?
글쎄요.
이 어느 나라에 살고 계신 분인가요?
예.
참 요즘 뭐 하여튼 희한한 이야기 매일 하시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홍 시장 이야기와 함께 지금 야당이요, 특검법을 지금 계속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결국 그 한번 이유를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